안녕하세요, 리빌더입니다. 오늘은 신 SD 전국전 지상 최강편 2장의 주인공인 무사 F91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 무사 F91은 다음 시즌 이야기인 전설의 대장군 편에서 열광 건담이 되는데요. 동일 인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BB109번의 열광 건담의 매뉴얼에도 F91의 출신지인 아크국과 프론티어 마을이 표시되어 있죠. 아무래도 무사 F91이 열광 건담과 동일 인물이라는 것은 모르시는 분들이 있겠지만, 열광 건담은 레전드 BB로 출시된 적이 있기 때문에 알고 계시겠죠. 일단 무사 F91은 건담국과 아크의 프론티어 마을에서 활동을 하며 중마고우인 무사 헤비 건담과 풀 아머 건담과 함께 모사일족과 오로치 빅잠으로부터 마을을 지키기 위해 싸우는데요. 이야기는 어느 날 거대한 소용돌이가 나타나 아크 국가를 파괴하는데, 자무스 마을로 옮기고 있던 금을 모사일족에게 빼앗겠다며 무사 F91에게 도움을 청하는 것으로부터 시작됩니다. 그리하여 3인의 무사들이 모사일족을 소탕하러 가지만 구미견 바운드독이 나타나서 오로치 빅잠에게 보물을 바치기 위해 사라져버리기 때문에 이를 쫓아가게 되죠. 무사 F91은 무용 형태와 빔 런처로 간단하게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경장 타입을 보시면 흰색의 러너가 80%를 차지하고 있어 패널 라인을 보면 도복 느낌이 다분한데요. 얼굴은 모티브인 F91보다는 F90을 더 닮았습니다. 가동률은 고전적인 SD 건담의 움직임을 보여주기에 특별할 게 없습니다. 스티커가 생각보다 적기 때문에 먹선이나 부분 도색으로 표현을 해줘야 되네요. 무사 F91을 무용 형태로 만들기 위해서는 갑옷을 장착해야 되는데요. 전면부 갑옷과 어깨 갑옷을 끼우고 엄명의 활을 등에 부착한 뒤 투구를 쓰면 완성입니다.
Parts 자체는 동일한데 스티커의 문양이 달라서 어깨의 경우 비대칭 디자인이네요. 전면부 갑옷과 엄명의 화살 때문에 건담 F91의 모습이 얼추 보이기도 합니다. 활의 시위와 활 부분의 날개가 베스바를 모티브로 한 것인데 이러한 특징적인 면도 있네요. 오른쪽 허리춤에는 검집이 장착되어 있는데 설정상 F91은 무사 건담으로는 유일하게 왼손잡이입니다. 그러나 웃기게도 박스아트에는 그러한 점이 누락된 채 오른손잡이로 나와있죠. 지상 최강편의 아크국 무사들의 공통적인 특징일 수도 있겠는데요. 스프링이 정말 강력해서 탄환의 발사 위력이 대단합니다. 무사 F91이 가지고 있는 엄명의 화살에 장착하는 탄환은 화살이라기보다는 화살촉에 가까운데요. 그래서 더 가볍고 잘 날아가는 바람에 저는 두 개밖에 없는 탄환 중 하나가 부서졌네요. 탄환을 발사하는 것 이외에 단지 주먹에 끼우는 무기만으로도 고전적인 SD건담의 무기를 드러낸 것 같기도 합니다. 다음은 빔 런처인 광란산파천인데요. 이 빔 런처는 파워업을 위한 갑옷을 장착하고 있기도 합니다. 즉, 갑옷 탈착 여부에 상관없이 동일한 이름인데요. 이로 인해 무사 F91이 무용 형태에서 파워업을 하기 위한 갑옷이 존재하기에 이중 갑옷 탈착이라는 것도 예상할 수 있네요. 무사 F91의 방패에 태극 문양이 비슷하게 존재해서 빔 런처를 꾸며주는 스티커도 빨강과 파랑의 조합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빔 런처 사이드에 있는 어깨 아머와 전면부 갑옷만 분리해주고 무사 F91의 투구를 빼서 후면부의 바이저 제거 후 반대로 장착하면 됩니다. 또한 갑옷의 탈착은 잉여 부품을 남지 않게 하기 위한 방안이기도 해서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추가로 빔런처의 중심을 받쳐주고 있던 부품은 무사 F91의 빛의 방패를 손으로 잡기 위한 연결 부품이라 방패의 방향에 따라 적절하게 사용해주면 되네요. 무사 F91의 파워업 상태는 구성된 스티커 중에 가장 많은 노출이 있는 상태인데요. 이를 조화롭게 유지해주기 위해서는 빛의 방패의 부분 도색은 필수 같기도 합니다. 약간 밍숭밍숭한 느낌이었던 무용 형태를 완벽하게 바꿔주는 파워업 상태인 것 같네요. 빔런처를 장착하기 위해서는 니키다마라는 금맥기 부품이 박혀있는 빛의 방패를 검과 함께 분리해주고요. 양팔을 앞쪽으로 향하게 만든 후 빔런처에 있는 양 손잡이를 잡아주면 됩니다. 이때 이중으로 합쳐진 어깨 갑옷이 두꺼워서 그런지 칼집과 간섭이 있어서 칼집을 분리 후 빔런처를 잡아주는 게 더 자세를 잡기 용이하네요. 비비전사에 일가견이 있으신 분들은 당연히 느끼셨겠지만 빔런처가 많이 눈에 익은데요. 레전드 BB로 유명한 열광건담이 오늘의 제 영상으로 무사 F91로부터 전달된 디자인을 많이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셨을 건데요. 이 빔런처는 추후 열광건담이 승격한 신세 대장군에게도 전달되는 기능이라 이런 SD건담 BB전사들의 유전자라고 할까요? 뿌리와 같은 것은 사라지지 않고 남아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다른 무사 건담들도 이러한 특징이 있다면 찾아보는 재미도 있을 것 같네요.
그러면 무사 F91의 빔런처의 발사 위력은? 앞에 언급된 엄명의 활과 동일한 스프링을 사용하기 때문에 역시나 탄환의 발사 위력은 대단히 강력합니다. 그냥 바닥에 떨어지는 정도가 아니라 거의 눈에 잡히지 않을 정도로 빠르게 지나갑니다. 이 정도면 안전성에 걱정이 되는데 앞의 에이브람의 삼총사의 스프링은 그다지 탄성이 좋지 못했는데 일본을 모티브로 한 아크국에 차별을 둔 게 아닌지 생각도 드네요. 무사 F91이 박스아트만 보고 구매하기에는 특징적인 면이 없어 인기가 있었는지는 모르겠는데요. 키트 자체의 기능적인 면으로는 우수합니다. 왜 파워업 상태로 박스아트를 마무리하지 않았는지는 의문이지만요. 이번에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